네, 선생님 세 번에 넘겨라 풍선 배구 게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서브로 하는 게임을 한번 하나 준비운동이나 활동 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방체육이죠. 여기 앉아서 원래 풍선 배구가 앉아서 하는 이 게임이기 때문에 풍선으로 치면 아예 안 나가기 때문에 그냥 풍선공이나 뭐 탱탱볼 이런 걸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저쪽에 보면 접시콘이 접시 모양으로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서브 하는 라인은 자기가 여기 서브하는 친구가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 와서 앉아서 해서 한 사람당 일단 하나씩 해가지고 더 많은 접시콘을 맞춘 팀, 그 팀이 접시콘을 더 많이 따오는 팀이 이기는 게임으로. 그래서 언더로 하면 이게 잘 나갈 것 같지 않으니까 그냥 살짝 띄워놓고 나서 오버로 쳐가지고 안 맞으면 그냥 갔다가 여기 한 명이 있어도 좋겠네요. 1번에 여기 있다가 맞은 거하고 이거 가지고 갖다 주고 제일 뒤로 가는 걸로 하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2번인 친구와 선생님 먼저 합시다. 그래서 한 사람당 일단 뭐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1번 일로 오세요. 1번 선생님. 1번 선생님. 자, 바로 앉아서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2분이나 3분 동안 해가지고 더 많은 접시권을 따오는 팀이 이기는 게임으로 한번 해볼게요. 던지고도 툭 쳐가지고 이쪽에도 저렇게 쳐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쳐도 상관없고. 자, 준비, 고! 네. 오케이. 하나 땄고, 그러면 이 사람이 자 가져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도우고. 그렇죠.
오세요, 오세요.
그럼 그 사람 공 갖다 주고, 네. 이렇게 하면 애들이 한 사람이 더 여유가 있으니까, 네. 그렇죠. 네, 서로 그냥 가져갔어요.
시잖아.
네. 자, 네, 지금 이쪽. 네. 그렇죠. 아, 아깝습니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네. 자, 어렵죠. 왜 앉아서 하는 서브니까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도. 그래서 이거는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조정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접시콘을 앞에 여기다 모아주면 되겠죠. 지금은 선생님들이라 접시콘 뒤쪽에 놨고요.
높은 탈락.
그렇죠. 네, 지금 이거를 피하는 게임 같습니다. 아, 그렇죠.
아이고.
네. 자, 웬만하면 맞추는 것 좀 보여주세요.
됐어. 아.
그렇죠.
맞추자.
아, 예. 아, 다행입니다. 네.
가운데에서 많이 맞췄어.
아우, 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까지, 두 개, 한 번에 두 개. 그렇죠. 아, 아까워요, 아까워요. 자, 그렇죠. 아, 아깝다.
됐어.
이것도.
인정.
네, 이것도 선생님들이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맞아도 되고, 한 번 맞고 맞아도 되고, 두 개. 오케이. 자, 마지막 거의 한 번씩만 해봅시다.
됐어.
아, 아깝습니다. 자, 바운드하고 맞아도 인정할게, 인정. 아. 원래 서브는 직접 뚝 떨어져야지 인정인데, 아이들은 원바운드 해서 가져가지고, 원바운드에서 가서 맞춘 것도 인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예.
예, 접시콘 따먹기 서브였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예, 셋, 넷, 네 개 땄고 이쪽도 네 개 땄고, 예, 비겼네요.
자꾸 오른쪽으로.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풍선 배구나 풍선공 배구할 때 리드업 게임으로 서브 붙는 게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5개.